준비해
여캠 탐방 가자고 하시는데, 여러분들 무슨, 어, 그냥 우리 둘이 얘기하고, 여러분들. 다음번에 해설 같이 할 때 그것까지 갑니다, 여러분들. 큰 거 와요.
<laughs>
기대하세요, 여러분들.
그럼 아니, 서, 그럼 너 섭외를 그럼 어떻게 하게?
스타신 여자 비지분들 이쁜 분들 많아. 쪽지 돌려야지, 내가.
그, <laughs> 맞아?
왜? 어.
아, 아, 근데 그래서 그러면 하나 준비하긴 했어요.
네. 뭔데요?
염보성 씨를 위해서.
어, 해봐.
스타여캠을 잘 모르잖아.
어, 어!
어, 그래서 그냥 하나 그냥 시간 킬링 타임으로 그냥 어, 저 <laughs> 준비했어 그냥.
어. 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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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 좋다, 좋다. 방제, 바, 방제 바꾸고 해봐. 어, 조, 조, 좋은데?
김택용 염보성과 나중에
아, 나 이분들로 섭외할 거야.
<laughs> 어, 어, 잠깐만. 염보성이 한번 해보세요.
어, 왜 이렇게 다 이뻐? 진짜 스타야, 다?
다 스타야. 근데 나도 잘 모르는 분들이 많아 요새 진짜. 아 근데 요새 오시는 분들이 다 어리셔 되게.
음. 저 염보성, 저 바로 헤라입니다. 오케이, 나 헤라님. 햄찌, 류하? 어, 뭐야?
어.
아, 나 류하, 류하, 류하.
<laughs> 류하?
나 류하, 류하. 아, 이분 내가 탐방했던 거 아니야?
어, 류하. 어?
뭐야, 왜 이렇게 이쁜 사람 많아? 어?
어, 어, 이 두 분 다 이쁘시죠 요새 진짜.
전 염보성 주아니 가겠습니다. 의상이 스타 여비제이 의상이 아니네요.
아! <laughs> 어, 이분이
네, 주아니님이, 어, 주아니님 인기 많으실 것 같은데?
어, 여캠이었는데 또 용순이에요. 꽃봄 두 분 진짜 이뻐 요새.
뽐님, 연님이? 뭐야, 왜 이렇게 다 이쁜 사람, 아, 요즘 여캠이 스타하는 사람들이 많더만.
어, 아, 이분 진짜 이뻐. 오늘 야방하셨거든, 연니미님.
맞아?
어, 진짜 실물이 훨씬 더 이뻐.
결승급이야? 아, 나 근데, 난 이건 꽃봄인데? 나는?
어, 그냥, 아, 그냥 하는 거예요, 그냥.
어, 사진은 꽃봄인데?
어?
여밍님, 찌엘님.
박수범이랑 합방했던 분?
아, 그, 박수범이랑 빼빼로 그거, 빼빼로 맛있다 드림 막 하네, 박수범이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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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, 그분.
와, 그 새끼 미친놈이더만. 그냥 뭐 살아있어, 아직도?
어, 지금 공익근무요원 활동 중입니다.
전 여밍님 선택했어요. 왜냐면, 좀 화끈하시던데?
여민님.
나도 뭐 기회가 오는 건가? 빼빼로, 아, 뭐. 알아서 여자가 준비하더만.
몰빵이님 대 아영님. 두 분 다, 어, 진짜 떠오르는 신입 여캠.
아, 진짜로? 저 같은 경우는,
이분은 십이월 달에 오셨고, 이분은 이제 이월 달.
전 아영님, 아영님 정면 모습 이쁠 것 같아. 전 아영님.
오. 어?
아니, 왜, 왜 이름이 미소누님이에요?
<laughs> 아니, 이분 아시나요?
몰라요.
염보성으로 불리는 분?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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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요?
어, 염보성 닮았다고 해서.
뭐, 날 닮아 안 닮았는데. 왜 이름이 미소누님이야?
아니, 어, 염보성 닮았습니다.
나 닮았다고요? 아, 진짜로? 그래도 동생은 안 되죠. 요닝님 선택하겠습니다.
아, 연님이 이쁘셔요.
아, 예, 예, 예.
네.
어?
와, 뭐야.
저, 묻지도 따지도 않고 공춘리님 가겠습니다.
어, 이분 왜 이렇게 이뻐?
뭐야, 누군데? 스타비제이 맞아?
아, 봤는데 나 방송은 들어간 적은 없거든?
네, 공춘리님 가겠습니다.
써니님 vs 키모야님.
자, 얘, 얘, 얘 유연이 아니야? 아, 이거는 써니님 갈게요. 어, 써니님, 어우, 어, 이쁘네요, 이쁘네요.
어, 너무 마음에 드나요?
오, 약간 여캠인 줄 알았어.
오.
욤짱, 또빈이, 아, 또빈이 좀 귀엽더만. 어, 말도 잘하던데, 요, 금수저라고?
어, 귀여워, 귀여워. 귀여워. 금수저.
또빈이 선택을 하겠습니다. 예. 요새 택신이 연님 이쁘다고 계속 말한다고? 그거 뭔지 알아? 연님이랑 합방하고 싶다는 거야. 이러면서 뻐꾸기 날려달라는 거야, 롱빡이들한테. 써니, 무치.
저도 잘 모르는데, 써니 씨는 이제 박준호가 스승으로 있습니다.
네. 아, 박수.
써니,
저는 써니님 가겠습니다. 써니님.
써니, 어, 써니, 어, 괜찮게 보나 보다.
예, 써니. 어, 써 윤유현 대 또비니.
<laughs> 두 분 다 이뻐.
윤유현 대 또비니.
뭔가 풋풋해, 진짜.
어, 풋풋하다. 둘 다 어릴 것 같아. 얘는 완전 애기잖아, 또비니는.
맞아, 맞아.
염보성, 또비니 가겠습니다. 솔직히 말할게요. 이쁜 얼굴이에요.
어, 맞아요.
어, 진짜 보고, 어, 얘가, 어, 뭐지, 얘? 어, 얘, 이런 말이 될까요? 어, 왜 김성대랑 합방하지? 막 그랬었던 게, 와, 잠, 잠시만.
<laughs> 아, 왜?
와, 근데 잠, 주아니 님이 좀 압도적이네. 이게 의상이, 여캠 이상형 월드컵 분인데?
어, 그니까, 의상.
아니, 근데 이 사람이 스타 비제이 맞아?
네?
아니, 원래 여캠이었어?
원래, 아, 원래 그 여캠이었는데, 스타라고 이제 뭐 팬분들이 하셨나봐.
어.
지금.
염주아니 가겠습니다. 주아니님 가겠습니다.
<laughs> 영화.
아, 이건, 이거는 주아니님 안 뽑으면 이건 구라야.
어, 그렇죠.
어. 여밍 대 헬띠.
오.
근데 솔직히 여밍님은 박수원 방송을 제가 봤는데 좀 사진이랑 많이 다른 거 같은데? 오케이, 전 여러분들 여밍 가겠습니다. 여밍 가고.
그 다음, 공춘리 vs 류하.
와, 이거, 야, 약간 좀 공춘리님은 화려하고 류하님은 약간 수수한데 이날 좀 화장하신 느낌인데, 저는 이거는 류하님 가겠습니다.
염보성은 어떤, 예. 류하님,
강태리 vs 헤라. 헤라죠?
해라.
네네네네, 헤라죠.
꽃봄님 대 요미님.
와, 이거 세다. 아직 합방한 데이터는 없고, 꽃봄님은?
합, 어, 좀 이제 좀 많이 하는 사람들이랑 안 했고요.
그럼 꽃봄님 가겠습니다. 어, 예, 꽃봄님 가겠.
꽃봄님.
자, 팔 강전. 이제 밥 왔으니까 좀 스피드하게 갈게요.
어, 그렇죠.
진지빨로 갈 때 무조건 헤라.
어, 진지하게 좀 스피디하게.
무조건 헤라입니다. 네.
어, 류하님 대 써니님.
와, 이건 결승전이다.
염보성한테 거의 결승전급.
류하 가겠습니다.
어? 어, <laughs> 염보, 어, 염보성.
류하 가겠습니다.
어, 어, 야, 이것도 좀,
와, 여, 어. 이거야. 귀여운 vs cute 섹시.
그러, 그렇지.
섹시 vs cute인데,
염보성 스타일은 좀 cute 섹시 아닌가요?
주아니 가겠습니다. 아, 이건 당연한 거잖아요, 여러분들. 이 의상이 압도적이어서, 예.
아이언 vs 꽃봄.
어, 마우스가 저기 있네. 알아서. 꽃봄님, 꽃봄님 갈게요.
<laughs> 예, 이제 사 강.
네. 아, 근데 이쁜 분들이 진짜 많다. 아, 잠깐만요.
많아, 많아.
이거 다시 보기 찬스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?
꽃봄님 vs 헤라님.
헤라, 어, 아, 자, 나, 나 생방으로 한번 봐, 아, 그, 다시 보기로 한번 나 보여줘봐. 어, 방송 중이네!
꽃봄님 한번 볼까? 방송 중이죠.
오?
어, 이렇게 돼 있으시고, 담배도 피시고, 이제 헤라님.
나, 와, 이뻐, 이뻐. 어. 아니, 근데 사진이랑 별 차이가 없는데?
어, 되게 어리셔요, 그냥.
어, 비슷하네.
어, 느낌이.
담배 피신다고?
<laughs> 아, 왜, 아, 그런 거 상관없잖아요.
나이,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, 둘 다?
꽃봄님이 아마 스물여섯?
어.
스물일곱인가로 알고 있고, 어, 그런, 그런,
헤라는 구구년생이지. 아, 그럼 나 스물여섯. 난 꽃봄이 난 거 너무 어려. 구구년생 너무 어려. 어, 범죄야, 범죄. 자, 오케이, 주아니, 아, 나 주아니님, 나 류한님 다시 보기 한 번만 봐주면 안 돼? 나 주아니님은 제가 봤거든요?
어, 류하?
네.
어?
어?
아, 이, 어, 이분 맞는 것 같은데?
맞아, 맞아, 씨. 빨리 꺼, 빨리 꺼, 류하, 류하, 류하.
오, 왜,
빨리 류하!
어, 왜, 와, 어, 근데 왜 이렇게,
무조건 류하, 무조건 류하. 결승, 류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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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류하.
아, 참.
야, 뭐야, 왜 이렇게 이뻐?
어, 왜 이렇게,
아, 말도 안, 탐방 가봐, 탐방 가봐, 탐방 가봐, 탐방 가봐.
진짜 왜 이렇게 이뻐? 와, 진짜, 진짜 이뻐.
아, 이쁘다. 다시 봐도 이쁘네.
나 웃음? 우와, 좋은 거 아니야, 지금?
어, 아, 좋은 거 같지가 않은데?
와,
다, 아, 형이 한번, 한번 들어가봐. 들어, 김택용으로 들어가서 다음 염보성 씨가 뽑았는데 다음에 같이 합방 갈 수, 할 수 있냐고 한번 해봐.
아, 한 개 감사해요. 우와, 나 일 등이야?
어, 있다.
어.
어.
염보성, 김택용, 혹시 합방 가능하신가요?
헉, 태경님 안녕. 감사해요, 페나. 태경님. 진짜?
근데 솔직히 이런 말 해도 될까?
다들 팬들 감사해요.
영혼이 아예 없으신데?
아, 너무, 어, 기계적으로.
어.
아, 태경님 너무 감사합니다. 우와, 나 이거 진짜 약간 택신님이 주신 거 아닙니까?
지금 이 약 물고 무시하는 것 같은데, 우리 아빠?
<laughs> 어, 그니까.
어, 좀 말 좀 심하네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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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안 읽는 거야? 아, 빨리, 복붙 해봐.
아이, 아니, 씨부레.
아니, 지금.
양방언님 다 감사합니다.
그냥 무시하는 거잖아.
아, 고마워요. 여러분.
해봐.
아, 잠깐, 왜 복사가 안 돼?
아, 아, 제가 지금 너무 그거라 가지고 합방, 합방, 아, 합방?
아, 이분은 합방한 적 없어?
아, 합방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.
어, 됐다.
아.
염보성이 리드해줍니다.
<laughs> 야, 주, 주아니, 주아니한테 가봐.
방송 초보 컷.
주아니한테 가봐요.
술 먹방 가자고?
이제 나와, 나와, 나와. 얘는 내가 봤을 때 좀 보니까 어, 말을 좀 어, 느리게 하네.
<laughs> 아니, 왜 여기, 아, 어, 없다.
주, 주아, 주아니는 안 떴네. 어, 잠깐만. 김택용 염보성 할 때 제가 섭외하겠습니다. 저희 집에서 하니까 스타 여캠, 스타 비제이 특집으로, 예, 스타 여캠 특집으로 저랑 택용이 형이랑 여러분들 술 먹방, 그때는 이제 해설 끝나고 먹방하고 술 먹방까지 할 수 있는 딱 시간 가질게요.
아우, 오케이, 오케이. 예.
인정, 형들?
아니, 근데 섭외가 될까?
아, 되지.